볼 겁니다. 0으로 시작하셔서 지금 보시면 여기 되게 좁죠. 근데 이게 혼합형이 좀 할 때마다 조금 막 어느 날엔 좀 넓어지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넓다 하시면은 3개에 맞추셔도 되고요. 근데 이렇게 좀 정석적으로 좁게 들어갔다 하시면은 네 번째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14, 13, 12, 11 해서 11번째와 똑같이 섹션을 떠줄 거고요. 대신 세 번째에 하든 네 번째 섹션을 뜨든 무조건 만나는 건 이 11번째 로드랑 만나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지켜주셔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양이 좀 넓어졌다, 시험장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항상 똑같은 컨디션으로 나오면 좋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 주시는데 항상 들어가는 거는 네 번째, 11번째랑 만나서 들어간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항상 모든 winding은 아래 섹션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 섹션 보고 로드를 넣어 주셔야 하고요. 각도가 올라가는 순간 일단 모양이 밴딩과 상관없이 이렇게 높아져요. 그래서 저는 좀 각도를 최대한 낮춰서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꼬리빗 머리 크기만큼 잡아주실 거예요. 끝난 지점에서 꼬리빗 머리 크기. 그리고 얘 들쳐서 얘 꼭 들추시고 끝난 지점에서 똑같이 꼬리빗 머리를 재주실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재든지는 상관없고요. 대신 일자가 아니라 사선으로 떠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똑같이 45도. 이때 위에만 45도가 아니라 아래 섹션도 45도로 들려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래도 제대로 잡혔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모양이 이쁘게 나옵니다. 항상 아래 모양도 같이 checking을 하면서 winding을 말아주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여기서도 꼬리빗 머리 크기만큼 재셔서 섹션을 또 넣어줍니다. 그럼 지금 첫 번째는 11번째 만났으면 두 번째는 다섯 번째, 로드나 다섯 번째 끝난 지점에 맞춰주시면 되고, 세 번째는 이제 여섯 번째, 11, 10, 9. 그래서 9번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섹션이 좁은 구간엔 로드끼리 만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 조금씩 넓어지잖아요. 그럼 거기는 무조건 로드가 하나씩 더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조금 넓기 때문에 하나를 더 넣어도 되는 거예요. 사이에.